119페이지 확인체크 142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려줬어요. 갖다 대입하거나 근과계수의 관계 쓸 건데 어머나, 갖다 대입하면 큰일 나겠는데? 그래서 무조건 근과계수의 관계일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근의 합 구해주시면 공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마이너스 a의 값을 갖고 두 근의 곱 진행해 주시면 a분의 c에 의하여 b의 값을 갖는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첫 번째 거였고요. 두 번째 갈게요. 자, 두 번째 아이는 두 근이 알파 마이너스 1, 베타 마이너스 1이래요. 그거를 이용할 건데요. 역시 갖다 대입하면 큰일 나겠다. 그쵸? 그래서 두 근의 합부터 가보도록 할게요. 알파 마이너스 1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1 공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a의 값을 갖고요. 두 번째, 근과계수의 관계에 의하여 두 근의 곱은 공식에 의해서 a분의 c에 의하여 마이너스 b의 값을 갖네요. 자, 첫 번째 아이 늘 정리해 주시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2는 a가 되는 거고, 두 번째 아이 정리하면요. 분배 법칙에 의해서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1인데 센스 있게 마이너스 공통인수로 묶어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래서 묶은 걸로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들어가죠. 는 마이너스 b가 되네요. 자, 근데 이 상태에서 실수 AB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데 벌써 눈치를 챘습니다 라는 거죠. 왜? 앞에 있는 파란 색깔 부분을 봐주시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라고 돼 있어? 마이너스 a라고 돼 있어요. 갖다 어디다 집어넣어? 옆에 알파 플러스 베타 부분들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. 그리고 두 근의 곱 알파 베타가 b라고 돼 있으니까 옆으로 가서 알파 베타 자리에 b 집어넣으면 되지 라는 거죠. 그래서 집어 넣어주시면, 자, 첫 번째 아이 정리해 주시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a가 되는 거고, 두 번째 아이 정리해 주시면 b에 마이너스 원래 앞에 있었어요. 마마 플러스 a 플러스 1은 마b가 되네요. 오케이. 자, 그럼 한 번 더 정리해 주시면 마이너스 a가 넘어가면서 2a는 마이너스 2. 오케이. a 찾았어요. 마이너스 1이고요. 두 번째 아이 정리해 줄 건데 a가 마이너스 1인 거 알았으니까 갖다 집어 넣어주시면 요렇게 이렇게 사라지겠네요. 즉 b라는 아가 마이너스 b랑 똑같아야 되는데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있어. 그쵸? 근데 유일하게 가능한 아이가 있네요. 어떨 때 2다 b가 0일 때. 근데 못 알아들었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문자는 문자끼리, 숫자는 숫자끼리잖아요. 그럼 이 b가 얼마란 얘기야? 0이니까 오케이, b는 0이구나. 이렇게 하셔도 되는 거죠. 그쵸? 네. 자, 다 찾았습니다. A는 마이너스 1, b는 0이에요.